여러 가지 일을 하고 그리고 다양한 업무를 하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는 있네요. 제가 지금부터 이 차량을 가지고 좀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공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시간 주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유턴해 볼게요. 옛날보다는 좀 짧아진 느낌이 드는데 쾌적한 실내를 갖고 있어요. 근데 뒤에는 한번 보여주시죠. 리무진입니다. 의전용이고요. 더불어서 캠핑카이기도 합니다. 이 차량은 이제 하이 루프 차량입니다. 위에가 좀 넓죠. 그리고 은하수가 이렇게 주행 중에도 켜고 끄는 게 자유롭게 됩니다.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밤에 아이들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도 되게 좋아하시고요. 무엇보다도 승차감이 대폭 개선됐습니다. 많이 편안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세대가 거듭이 날수록 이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운전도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특히나 이 핸들은 너무너무 조향이 부드럽습니다. 물론 전자식이기 때문에 주행에 따라서 가볍고 무겁고를 자유롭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순정 차량으로 보시면 안 되고 이 친구는 특장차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뭔가 거듭이 난 차량이에요. 순정에서 승차감도 좋아졌고 옵션도 많이 좋아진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시트 포지션의 느낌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급출발을 했을 때 굉장히 편합니까? 일단 1열에서 이렇게 주행을 할 때도 전체적으로 아쉬운 건 없고, 대부분 소비자분들이 카니발을 하면은 무겁고 좀 이렇게 벅찬 그런 면모를 좀 말씀하시는데 주행에서는 상당히 가벼움을 보여주는 것도 사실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혀 진동이 없는 차량은 없죠. 유턴을 했을 때 과연 뒷좌석에 얼마큼 쏠림이 있을지 카메라의 흔들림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세게 회전했는데 김피디님 쓰러지거나 카메라가 많이 요동을 친다, 그럼 분명히 이 차량의 승차감은 빵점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핸들 틀어놓고 유턴을 해볼게요. 자, 좀 빠른 속도로 하고 있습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어때요? 많이 쏠려요?
아니요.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카메라 때문에 소리가 난 거고 지금 많이 편하다고 하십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솔직하게 대표님하고 약속을 했어요. 냉정하게 안 좋은 거는 좀 안 좋게 깔 건 까고 방송하기로 약속을 했거든요. 그래서 솔직하게 방송을 드립니다. 그러나 아마 우리 소비자분들은 예민하고 예리하시니까 단점을 좀 찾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고요. 시트 재질감은 한번 보고 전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엄청 부드러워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나파 가죽 이상으로 잘 만든 그런 시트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카니발 차량 자체가 생각보다 무거운 차량이에요. 근데 오해하시는 범위가 있어요. 하이 루프도 들어가고 시트도 특장차로 들어가서 차가 진짜 무겁지 않냐 하시는데 아니에요. 경량으로 들어갑니다, 오히려. 그래서 순정 상태보단 더 가벼워지면 가벼워졌지 무겁지 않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저는 이제 목적지를 향해서 거의 다 다가가고 있고요. 주차를 하고 정박한 상태에서 캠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글쎄, 뭐 캠핑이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좀 쉬고 싶어요. 이쪽에 한적한 공간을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회전 반경이 좁아졌나? 마치 rear axle이 뒤에 조향장치가 들어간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AG 캠퍼는 기본가 6,500부터 시작을 합니다. 얘가 누르면 멀티탭이 나옵니다. 하나 눌렀을 때 이렇게 USB, 하나 더 누르면은 이렇게 위에 아예 올라오고, 여기는 무선 충전이 돼요. 핸드폰. 요거 물건이에요. 다시 누르면 아예 쏙 들어가고요. 이 차의 장점은 무엇보다도 차도 크지만 시트도 편합니다. 그리고 침대도 변화가 됩니다. 이 공간은 다양한 수납 공간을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캠핑용품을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전기를 올려볼게요. ambient가 지금 들어오고 시트에 불도 들어오고, 앞에 한번 보시면요, 저렇게 또 불이 들어옵니다. 굉장히 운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걸 하나, 둘, 3초를 눌러서 완전 평상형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얘가 누워지고 있고 자동으로 평상이 되면서 밑에 쪽까지 완벽하게 침대로 변화가 됩니다. 변환 속도는 다소 있습니다. 안전을 고려한 상태가 되겠고, 만약에 무언가 물리적으로 걸림이 있다면 자동적으로 제어가 됩니다. 그 제어적인 범위는 약간 단가가 있지만 그 범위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표현해 놓은 그런 시트 제품이 되겠습니다. 광활합니다. 많이 크죠? 여기를 들어 올리면은 터치 패널이 등장을 하게 되고, 이 터치 패널을 이용을 하셔서 평상, 기울기, 다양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방금 전원 올렸던 이 범위는 돼지 코드 있고요. 시거책처럼 생겼지만 열어보면은 USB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지금 완벽한 평상으로 됐고, 방향이야 뭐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 일단 지금은 머리를 이쪽으로 한번 더 볼게요. 얘가 이제 하이 루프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커다란 공간을 쾌적하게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제가 조금 특이사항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전진과 뭐 후진 이런 걸 자유롭게 컨트롤 하면서 키친 박스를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전자레인지 사용할 수가 있고요. 핫바를 한번 돌려볼까?
여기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를 이렇게 열어서 보면은 얘가 냉온장고가 됩니다. 많이 커요. 그래서 이런 만두도 있고요. 여기 지금 핫바가 있어요. 핫바 한번 먹어볼까요? 그리고 여기 문 열어놔야겠다. 좀 쾌적한 지금 자연의 바람을 좀 느껴보고 싶어요. 여기 얼음을 좀 꺼내서 일단 3분 너무 많나? 한 2분만 할까요?
설명서 안 읽으셨죠?
설명서 안 읽었어요. 강으로 하고선 30초면 금방 됩니다. 이렇게 돌아가고 일단 잠깐만요. 벌써 뜨거워지는데 조금만 더 하고 그러면 제가 끝낼게요. 잠깐만요. 이 정도 놓고 이렇게 열고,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 자, 그리고 핫바 꺼내 볼게요. 뜨거워, 뜨거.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됩니다. 와, 이렇게 전기를 팍팍 써도 남아요. 그리고 여러분, TV를 보시고 싶으면은 언제든 얘가 전원을 켜서 구글이고 뭐고 유튜브고 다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 핸드폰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이에요. 이게 지금 불이 켜고 끄는 거를 이 센서가 인식을 하는 건데, 여기 지금 침낭 2개 들어가 있고요. 테이블이 또 있어요. 들어서 밑에 고정해 갖고 하나만 해볼게요. 일단 이렇게 쓰시는 그런 공간이 됩니다. 핸드폰 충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100A입니다. 인산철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행 충전입니다. 그래서 주행 중에 충전을 할 때 생각보다 고속으로 되고요. 충전의 과부하나 이런 면모는 완전히 원천적으로 효율적으로 제어를 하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은 믿고 편하게 팍팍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이렇게 후진과 전진이 이루어집니다. 무엇보다 특징으로 보여줄 사항은 이렇게 팔걸이죠. 여기에 라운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자 입장에서도 팔 뒤꿈치가 걸리거나 그런 면모는 없고요. 최대한 이상적인 구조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뽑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만약에 기능적으로 여기서 추가적인 버튼을 더 눌러 볼게요. 여기 운전석이고요. 이렇게 TV, starlight, 그리고 사이드 램프, 메인 램프까지 전원을 올리게 되면은 전원이 공급이 되면서 상부에 은하수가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Ambient light부터 은하수. 지금은 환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죠. TV 부팅되고요.
그리고 요 스루 공간이 굉장히 쾌적하고 넓습니다. 그래서 사용자분들께서는 만족도가 좀 높은 범위가 됩니다. 하이 루프는 공간적인 범위에서 최대한 효율성을 제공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 있죠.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보면 많이 위쪽으로 상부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이 굉장히 중요한 범위가 됩니다. 하이 루프의 안전성은 우리나라 다양한 검증 기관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검증을 모두 마친 상태에서 인증을 해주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믿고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만두가 다 됐군요. 뜨거워. 물을 끓이고 싶다 그러면요, 코드를 한번 꽂고 최대한 멀티탭은 사용할 때 다 풀어주셔야 돼요. 지금 활성화된 거 보이시죠? 코드를 꽂고 컵라면 하나 정도, 그리고 불 들어왔어요. 아이고, 만두 먹으려더니 이거 지금 펄펄 끓네. 굉장하네요. 자, 여러분, 이 모든 것은 AG캠퍼가 갖고 있는 전력으로 소화가 됩니다. 사실 뭐 더 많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도 있지만 컵라면과 이렇게 냉동 만두 효자인 것 같아요. 제가 기가 막히게 라면 하나 물량 물을 딱 부었어요. 라면은 안에서 먹을게요. 안에서. 라면 익는 동안 제가 잠깐 업무를 좀 하려고 합니다. 좋다. 와, 이거 대박인데? 와, 핫바 먹고 지금 만두 먹고 음료수 먹고 했더니 배가 부르네요. 일단 여러분, 저 잠깐 좀 자도 돼요? 예. 한숨 자고 뵙겠습니다. 자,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본 차량은 고정입니다. 그리고 발판 같은 경우는 여기도 변질이 없는 그런 재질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약간 우드 느낌도 나고요. 여기는 이제 우레탄 고무로 되어 있어서 밟고 올라갈 때 미끄러움 같은 걸 현저히 낮게끔 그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우드 느낌으로 이렇게 처리가 됐고, 지금 제가 여기 숲이잖아요. 그래서 이 나뭇가지 비롯해서 뭐 돌들이 제 발 붙어서 올라가도 큰 스크래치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1열 같은 경우는 이 시트를 제외한 나머지는 건드리진 않았습니다. 만약에 이런 도어 트림 같은 경우도 스웨이드랑 뭐 알칸타라 재질로 혼합을 하게 되면은 대시보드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비싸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JS리무진 경기도 이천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훌륭한 자동차를 많이 노력하고 판매하고, 공장이 여러 군데가 있거든요, 국내. 거기서 배터리 부서 그리고 디자인 파트, 디자인도 제가 이거 그냥 스포 하나 할게요. 대표님한테 혼나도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소비자분들 아셔야 되니까. 우리나라 현대기아에서 그 디자이너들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되게 인기가 많고 좀 여러 가지 구성 요소들이 다른 데랑 좀 차별성이 있는 것 같아요. AS적인 것도 확실하고 전국의 모든 범위에서 이제 AS 구축망이 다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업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JS리무진 앞으로 더 성장해서 소비자분들한테 더 저렴하고 더 좋은 제품들 많이 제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넓다.